어떤 한 사람이 인터넷에 글을 올린 걸 제가 봤는데요. 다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아팠답니다. 근데 MRI를 찍고 엑스레이를 찍고 아무리 이렇게 진단을 받고 여러 의사와 병원을 찾아가도요, 이게 병명이 그렇게 나오지 않더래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고통을 받다가 그 삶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실망도 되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누군가가 했던 이야기를 혹여나 하고 그냥 이렇게 병원을 찾아갔답니다. 누가 추천을 해줘서요. 저희 그 교회 렘넌트 한 아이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이렇게 낙심되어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그 뼈, 이렇게 발목 뼈 조직이 좀 이렇게 부러져 있더래요. 그 의사가 진단하기를 그게 다리만 이렇게 전문적으로 발목 쪽 이렇게 전문인가 봐요. 근데 그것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니 이제는 병이 나았는데 정말 행복하더랍니다. 아마 이분이 한 10년 이상을 그렇게 고통을 당했었나 봐요. 그러니 이제 밑에 이제 댓글 달린 글들을 보니까요, 자기 뭐 아이도 또는 자신도 뭐 누구도 그렇게 병명 모르게 정확하게 진단되지 못하고 계속 고통받는다. 제발 그 병원과 의사를 좀 소개해달라 이렇게 이제 하더라고요. 얼마나 심했냐면 이제 다른 병원마다 별로 이제 진단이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은 정신적인 혹시 그런 어떤 아프지 않는데 내가 아프다고 생각을 하는 정신적인 문제 아니냐. 그래서 이제 정신과도 찾아가 봤대요. 그 정도로 굉장히 다급하고 갈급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우리의 진짜 병은 하나님을 떠난 그런 영적인 병, 영적 문제를요, 누가 진단하고 누가 치유할 수 있겠습니까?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근본을 알지 못하고 시작을 알지 못한 채로 살아가다가 계속 고통을 당합니다. 아무리 치료해 보려고 이 방법 저 방법을 써봐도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의 아버지 또 우리의 조부모 그 윗대 가문의 대를 이어서 찾아오는 그러한 영적인 대물림과 그런 고통. 그러니까 이것이 영적인 병인 줄 모르고 그냥 운명인가 보다, 사주와 팔자인가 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단념하고 사는 그 인생들의 고통은요, 말로 다 하지 못하죠. 엄습하는 공포, 정말 그 갑갑하고 답답한 마음, 누가 이해해 주지도 못하고 또 헤아려 주지도 못하는 그러한 갖가지의 문제들을요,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데서부터 온 영적인 근본 문제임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문제, 육신적인 문제도 아니고 정신적인 문제도 아닌 근본의 문제는 하나님 떠난 데서부터 온 영적인 문제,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어야 되잖아요. 진단을 받았으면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영적인 것이다 진단을 받았으면 그리스도라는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 아닌 어떤 방법으로도 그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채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럴싸하게 자신을 희생시킴으로써 너희들을 사랑한다 하고 뭔가 포장하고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채택한 방법이 아니죠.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람이 지은 죄는 사람이 죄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면 내가 지은 죄, 우리가 지은 죄, 전 인류가 지은 그 죄 문제는 자신이 사망으로서 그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 사망은 곧 영원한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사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입고 종의 형체로 우리의 모양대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 문제, 그 영적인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마귀 문제, 사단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 떠나 방황하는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질병, 원인 몰랐던 그러한 영적인 근본의 문제를 치유하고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그리스도임을 발견하였습니다. 참 치유를 받았습니다. 또는 아직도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고통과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나 그것이 이것이 근본의 문제이다. 나의 체질이 또 오랜 가문 대대로 이어왔던 그러한 영적 질병이 아직 나에게 남아있고 그런 체질이 습관이 남아있으나 나는 그리스도로 끝났다. 나는 그리스도로 충분하다. 나는 그리스도가 전부이고 그리스도로 만족한다. 참 고백하잖아요. 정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들여다보셔도 내가 봐도 정말 전충만이다. 그러면 정말 오랜 가난과 질병과 문제와 또 나를 괴롭혔던 그 모든 것들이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 전 인류 앞에 그리스도의 전 충만하는 증인으로 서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저마다의 질병과 또 문제를 어디선가 해결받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인 문제와 영적인 질병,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이 영적 문제는 어디 가서도 해결되지 못합니다. 진단조차 못합니다. 엉뚱한 데 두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쓰기도 합니다. 애를 쓰죠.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근본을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요. 이것이 근본 문제, 하나님 떠난 데서부터 온 문제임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를 통해서 또 복음을 증거함으로써 치유하고 또 살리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또 하나님이 우리 이웃 간에 또 우리 지인, 우리의 업의 현장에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에 그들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들을 살리는 영적인 의사입니다. 그러한 자부심과 자긍심과 자존심을 가지고 우리 현장 속에 나아가야 됩니다. 사람들은 듣지 않습니다. 하도 실망과 실망과 실망을 많이 하다 보면요. 누가 여기가 좋다더라, 여기 한번 가봐라, 저 방법 좋다더라, 저 방법 써봐라. 하도 대이니까요. 하도 속으니까요. 아무리 해봐도 안 되니까요. 그냥 귓등으로 듣죠. 그러다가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누구는 정말 가봤는데 치유를 받기도 합니다. 이 영적인 병, 우리가 전달하는 이 복음과 정확한 근본 문제에 대한 해답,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빛이 그들에게는 당장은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그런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갈급함이 찾아오거든요. 정말 간절한 마음이 찾아옵니다. 그 시간표가 딱 맞아떨어졌을 때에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아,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주시사 그것을 통해서 해결받아야 되는 영적인 문제구나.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을 삼고 이것이 이해가 되어지고 오랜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대물림, 영적 문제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또 영원한 영생을 얻는 그러한 은혜의 축복, 그 기쁨을 맛보게 되죠. 이제는 곧 또 생명 초청잔치 그런 크리스마스 이브 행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 관계하는 사람들 가운데에 정말 영적 문제, 영적인 질병, 고통으로 시달리고 마귀에게 눌린 영혼들, 우리가 지금부터 기도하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을 두드리고요. 그러면 성령께서 일을 하시는 거죠.
그들의 마음을 녹이시고 여시고 황폐하고 완악한 그들의 마음, 여전히 사단은 그들의 마음을 쥐고요, 흔들어 놓고 결코 빼앗기지 않으려고요 안간힘을 씁니다. 우리는 그 반응하는 일에, 말에, 행동에, 표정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올해가 안 되면 내년에도 계속 마음에 두고 정말 한 생명이 치유할 길을 몰라서 방법을 몰라서 의사를 찾아가도 해결이 안 되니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과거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선 유일한 방법 오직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정말 오직만을 끊임없이 증거하고 말하는 증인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사 정말 나와 관계된 또 내가 기도하는 그 새 생명, 그들이 정말 생명 얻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정말 이 시간 간구하고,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의 의가 우리와 우리 교회 또 우리 가정, 가문을 통해서 증거되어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옵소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 눈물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감찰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마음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여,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 주 우리에게 품은 한 영혼 영혼들, 그들 또한 영적인 문제로, 근본의 문제로, 하나님 떠난 문제로 원인과 또 정확한 진단을 하지 못해서 고통받고 방황하며 눌린 채로, 운명인 채로, 사주팔자인 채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그 안타까운 불쌍한 영혼들이 하나님 우리를 만나고 하나님 교회를 만나고 복음을 만남으로써 하나님 정확히 진단하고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이신 그것을 통해서 새 생명 얻고 구원받고 해답을 얻고 참 자유함과 해방을 얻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 그 축복이 그들에게도 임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현장을, 우리의 업을, 우리의 만남을, 우리의 지역과 이웃을 주여 축복하옵소서.